안녕하세요, 산사람입니다. 어, 비도 오고 해가지고 또 밤에는 날씨도 살살해지고 해서 지금 이제 송이가 나오는지 정찰산행 한번 가봅니다. 자, 가는 길목에 이렇게 키위 나무가 이렇게 야생으로 있습니다. 이제 서서히 가을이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은 어, 송이버섯이 나올 적에 그런 같이 나오는 버섯들이 있거든요. 그 어떤 버섯이 올랐는지 어, 산을 한번 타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송이버섯 정찰산행 갑니다. 감사합니다. 조금 이따가 뵙겠습니다. 자, 이제 어, 지금 꽃무릎들이 어, 꽃몽우리로 돼가 있고 어떻게는 한두 개씩 이렇게 피가 있습니다. 자, 어, 이 꽃무릎이 만개할 적에 막 피기 시작하지, 그때가 이, 이쪽에는 어, 송이들이 막 올라오는 시즌입니다. 자, 이런 것들은 자연이 우리들에게 알려주는 신호입니다. 자, 일단은 좀 이르긴 하지만은 어, 또 어, 여름 송이들도 나왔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식용버섯들도 또 송이가 나오기 전에 나오는 것들이 있으니까 어떤 버섯이 있는지 한번 올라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따가 뵙겠습니다. 자, 송이산에 들어왔습니다. 자, 이쪽에서는 제가 송이를 따는 어, 제일 먼저 올라오는 곳인데, 자, 송이들이 나오기 전에 이렇게 어, 요 쫓겨난 버섯 보이지? 여기 오이꽃 버섯이라는데 이런 것들이 막 피어오릅니다. 지금 조금 어린데 얘들 이제 피어오르고 막 송이 따면서도 이 따가지고 볶음 요리도 해먹고 그러거든요. 그러고 지금 조금 이른 것 같습니다. 이제 막 올라오는 거 보면은 어, 그러고 송이가 나는 데는 이렇게 어, 마사토 형식으로 돼가지고 이런 혹들이 납니다. 주변으로. 자, 저쪽에도 있지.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자, 이거는 제가 최초로 어, 가르쳐 드렸습니다. 자, 항상 저런 혹이 있고 한 데는 이 송이들이 나거든요. 주변으로. 그래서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바위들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소나무들도 쭉쭉 안 뻗고 옆으로 이렇게 일직 방향으로 이렇게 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소나무들이 이렇게 뻗습니다. 그리고 토질은 배수가 잘 되는 이런 마사토, 와, 이런 돌무더기, 이런 주변으로 이제 송이들이 어, 자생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아무 때나 나는 게 아니고 이런 걸 잘 보셔야 됩니다. 자, 이런 데도 지금 막 올라오지. 자, 이런 데 막 피가 올라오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게 이제 가을 되면 소, 소나무 숲 거의 엄지 쪽으로 가면 엄청나게 납니다. 이런 오이꽃버섯들이. 이 볶음 요리 해가지고 뭐 맥주 안주로 드셔도 되고 볶음밥 해 드셔도 굉장히 맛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금방 또 비가 살짝 내리다가 또 그쳤습니다. 지금 이슬이 이렇게 맺히가 있지.
자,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산을 이렇게 떡 보면은, 자, 이 산세 보는 법입니다. 멀리서 이렇게 봐도 바위들이 이렇게 보이지. 가고 듬성듬성 소나무들이 나고 가고 소나무 색깔이 연초록색으로 이렇게 돼가 있습니다. 근데 난주 소나무들이 어, 어린 새순처럼 이렇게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저런 자리를 가보면은 어, 밑이 훤합니다. 이런 바위하고 이런 잡목하고 사람들이 다닐 수 있게 그래 돼가 있고, 저 꼭대기 한번 볼까요? 자, 이 꼭대기 보면 요 소나무가 짙지. 짙은 데는 소나무들이 연식이 오래돼 가지고 어, 거기는 부엽도 많고 어, 자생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이런 어, 능선 같은데 이렇게 요 보시면은 능선 있지, 이렇게 이런 데 보시면은 능선에서 팔 부, 팔 부 많이 날 적에는 이제 칠 부부터 나는데 보통 팔 부 정도가 제일 좋습니다. 팔 부, 구 부 그런 데를 공략하시면은 어, 송이들이 많이 어, 자생합니다. 어, 이런 데도 자리는 굉장히 좋거든요. 일단은 조금 아직까지는 이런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멀리서 나중에 또 산세 보는 법도 영상으로 하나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이 오이꽃버섯은 난주에서 어, 한창 때는 진짜 많이 나거든요. 이 버섯들 탕국 요리 해 드실 때도 여듯이 많고 맛있습니다. 된장국 팔방미인입니다. 볶음, 뭐, 국, 찌개 다양하게 드실 수 있는 그런 버섯이니까 잘 보셨다가 난주되면 어느 산에 소, 소나무 숲에 가면 다 납니다. 이게.
자, 이제 송이버섯이 거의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자, 이게 바로 오이꽃버섯이라는 건데, 송이버섯이 나오기 전에 먼저 발생해가 나오는 버섯입니다. 그리고 이 버섯이 한참일 때 같이 이제 송이도 따고 하는 때, 우리가 송이 따로 다닐 적에 많이 나오는 버섯입니다. 굉장히 맛있고 식감도 좋고 작지만은 팔방미인입니다. 예쁘고. 자, 지금 이제 막 올라오거든요. 그러면은 어, 송이가 거의 이제 나올 때가 다 돼 간다는 신호입니다. 자, 이 버섯도 마찬가지고 갈잎버섯이란데, 자, 이 버섯도 굉장히 맛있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 오이꽃버섯하고 같이 어, 드시면 정말 맛있습니다. 자, 큰 데는 지금 이렇게 솟아오릅니다. <laughs> 이 볶음 해 드셔도 되고 팔방미인입니다. 이게 와, 볶음 요리, 뭐 오이꽃버섯 볶음밥 해 드셔도 되고, 라면에 이어 드셔도 되고, 국에 이어 드셔도 되고, 찌개, 다양한 요리에 예쁘고 맛있는 버섯입니다. 산사람이 굉장히 좋아하는 버섯. 이제 이제 이 버섯이 올라오면은 거의 다 돼 간다는 신호입니다. 일단은 계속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자, 송이버섯이 나는 지형의 산세입니다. 자, 바위하고 어, 소나무. 소나무도 색깔이 연초록색입니다. 지금 가을인데도 이렇게 새순처럼 이렇게 연초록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고 어, 바위들이 듬석듬석 섞이가 있고, 이런 능선에 보시면은 안에 들어가도 밑이 훤합니다. 자, 멀리서 봤을지 그렇지만은, 자, 가까이서 봐도 지금 제 소나무들이 연초록색이지. 이게 오래돼도 하고 이렇게 밑이 잡목하고 바위하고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런 데가 송이가 나는 데니까 어, 저쪽도 마찬가지입니다. 들어가 보시면은 어, 지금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그런 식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하고 어, 능선에서 어, 팔부와 능선 왔다 갔다 하면서 보시면은 송이들이 나는 장소입니다. 제가 따는 장소고, 자, 그 위에는 이래 우리가 한눈으로 봐도 우거지가 있잖아요. 이렇게 전대는 소나무들이 굉장히 큽니다. 쭉쭉 뻗어가 있고, 어, 저런 데는 나지가 않습니다.
자, 거기 말고 그 밑에 능선을 보면 연초록색으로 이렇게 돼가 있지. 자, 이런 산들이 우리가 멀리서 봐도 이렇게 표가 납니다. 그리고 안에는 이렇게 바위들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바위들이 듬성듬성 보이고, 자, 이런 데는 어, 송이가 나는 데니까 우리가 송이산을 구입할 때도 이런 걸 잘 확인해 가지고 멀리서도 어, 아, 저기 송이가 나겠다 안 나겠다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참고해 가지고 어, 송이산 하실 분들도 어, 저 산에 송이가 많이 나겠는가 안 나겠는가 멀리서 봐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안에 들어가 보면은 이런 식으로 바위와 이래 밑이 훤합니다. 이렇게 하고 송이산은 예전부터 이렇게 어, 길이 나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니는 길이. 자, 바위, 소, 소, 소나무들도 이렇게 쭉쭉 곧은 게 아니고 이렇게 막 희지가 있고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방향도 한쪽 방향으로 쏠리고 가지들이 이런 데를 공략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송이 산 보는 꿀팁입니다. 자, 조만간에 어, 어, 송이 시즌이 시작될 것 같습니다. 자, 계속 한번 오늘 정찰 산행 해보겠습니다. 자, 산에 가실 때 벌 조심하십시오. 뭐 크게 위협적이진 않지만 따끔거립니다. 맞으면 노란이 독이 많이 올랐겠습니다. 자, 조심해서 잘 보고 다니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도 숨어 있습니다. 자, 계곡 쪽에는 지금 오이꽃버섯들이 굉장히 많이 자랐습니다. 자, 이렇게. 와. 자, 이제 거의 송이철이 다가온다는 신호입니다.
송이 철 때 송이 따면서 무조건 보이면 따가는 버섯입니다. 이게 자, 쫀득쫀득하고 정말 맛있습니다. 색깔도 이쁘고 볶음 요리 해먹으면 기가 찹니다. 이야, 좋다. 자, 이렇게 오늘 저녁에 볶음 요리 해먹을 거는 딴 것 같습니다. <laughs> 송이 정찰 산행 왔다가 <laughs> 이 버섯 보면 무조건 따십시오. 몰래 드시는 버섯입니다. 자, 특별히 가르쳐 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위로 가보겠습니다. 안개가 자욱합니다. 이제 완전히 자연이 만든 예술작품이네. 소나무가 다. 잠깐 경치 한번 보고 갑니다.